사코스트네.
아까부터 초정매만 나오더니 사성이네.
일단은 공허가 만들고 싶어도 공허는 찍어왔는데.
아, 차라리 이거 맞아.
근데 나 또 템 세 개임. 이거 리얼 버그임.
깐나 새끼.
엄마야. 초반에 픽이 생각보다 세구나.
마강강 삼포.
고마라 누가 이길까? 아!
초가스가 이기네. 초가스 이래도 세구나.
응! 그렇지.
장갑. 그렇지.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하지만 어쩔 벨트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
죽어라 진. 죽어라 레오나.
와, 진짜 주로 더 세다. 주로 신 죽겠는데?
퍽.
오.
퍽. 다 잡겠는데?
주로 신.
뭐하는 놈이지?
야, 이 대이 아니야, 설마? 진짜 이 대이.
<laughs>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이렐리아. 아니 이렐리아 때려야지. 마강스포 더블샷.
그버린. <laughs>
<laughs>
한 명 끝나니까 또 다른 애가 쏘네.
와,
후후.
실화냐? 모데카이저 그만.
그 뛰다가 또 모데카이저가 맞냐?
<laughs>
그냥 레벨업 해야겠다.
최우선 명령 사살.
생각해보니까. 메카를 못 만들었네, 앵벌.
근데 나 벨코즈 먹었는데 벨코즈가 나왔어. 뭐야, 벨코즈가 나오네? 아 잠만, 이름 합쳐지잖아!
펀치만
벨코즈한테 얼심이라니! 어예, 만들었다.
눈매이 여기서 이 명인데. 이번에 이기면은 벨코즈 사고 지면 판다 해야지.
평타 평타. 벨코즈는 갈기고 죽는다.
음,
딜.
서풍이잖아. 아니, 지훈아, 저격하지 말라고.
뭐임?
지훈 이 새끼 맨날 저격백 만들어.
평타 평타 평타. 와우.
다 너의 피해 망상.
개빠르겠다, 공속 그러면. 잠입자 시즌만 진짜 개빠를 것 같은데.
<laughs> 병신 같은 것들.
공을 일단 띄워보자.
나라라 날
또 만났다.
와, 미친. 카직스 데미지 뭐야?
성민이는 나에게 틀린 답을 주었다. 근데 나였어도 근데 거품 가져왔을 것 같아. 일 원 차이 징크스가 더 좋아 보였어. 나도 너의 말을 따랐을 거야. 뭐야 얘 스태틱. 물량빨에 진다 어차피 이거.
이거 그냥
원래 이무전술이 없다. 진 개센데? 진한테 내 메카 터지는데?
일, 일 등 이기네?
지롯이 지롯이 진 평타를 두 번. 근데 성민이가 이걸 원할 것 같아. 아, 초가스다. 저거 먹었어야 했는데.
근데 고연포 이거 죽이면 중첩되냐? 사거리 더 길어지는지 한번 봐야겠다. 지금 사거리가 육백육십이란 말이야? 붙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
체력 삼천까지 줄었네. 아, 이거, 씨, 이거 누구야, 이거 서풍 가지고 있는 거, 이것도. 서풍 가지고 있는 애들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저거?
<laughs>
뭐야 저거?
두 대 때리니까 사라졌어.
아, 이탈리아가 직스를 카직스를 죽였어야 되는데.
리얼 혼돈이 맞네. 야, 서풍 가지고 있는 애한테 안 만나려고 조이 배치 바꿨더니 바로 끌려가 버리네. 아리다.
예. 어, 예. 야, 사거리 중첩되는데, 이거? 고연포?
개꿀이네.
개굴 개굴 개굴.
이천백이면 거의 이거 그냥 움직이지도 않겠다.
그냥 조이나 띄워. 조이랑 놀아. 아, 그만 와, 그만 와, 그만 와. 싸워, 그만 좀 와. 뒤져도.
몽이.
근데 어차피 이거 잠입자 못 이기는데.
Bruh.
법사여가지고.
뭐야, 씨발.
캔, 캔,
어, 겠누.
모름. 야, 오케이. 근데 어차피 이거 초가스 삼성 찍으면 짐.
형 뽑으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피즈? 피즈래.
공허를 더 추가해봤어.
미친놈.
<laughs> 스킬을 안 쓰네. 아니, 스킬을 다 못 썼는데? 한 명도? 이제 한 명 썼네?
죽어.
딩동동.
한 놈씩 고립시켜서 먹어치워주지. 도약 준비 완료.